흔히들 하품은 전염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하품이 없는 세상을 상상해 본 적 있으신가요? 하품은 단순히 졸릴 때 나오는 행동이 아니라 우리 뇌를 식히기 위한 생리 반응이랍니다. 예전에는 산소가 부족해서 하품을 한다고 알려졌지만 지금은 뇌 속 열을 식히기 위해서 입을 벌리고 공기를 들이마시는 과정으로 이해되고 있답니다. 특히 졸리거나 피곤할 때는 뇌에 열이 쌓이기 쉬워서 하품이 더 자주 나오곤 하죠. 아, 참고로 하품을 거의 하지 않는 사람도 있답니다. 그러니 만약 하품이 완전히 사라진다면 뇌는 열을 식힐 기회를 잃게 되어 집중력과 판단력이 완전히 떨어질 수도 있게 된답니다. 그러니 하품은 민망한 행동이 아니라 뇌를 위한 자연 냉각 시스템인 거죠. 그러니 누가 하품을 한다면 꼭 지루해서 그런 것만은 아니랍니다. 어때요? 우리의 행동 작은 거 하나도 다 이유가 있다는 게 참 신기하죠?